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사랑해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사랑해 친구야, 하늘만큼 땅만큼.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사랑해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사랑해 친구야, 하늘만큼 땅만큼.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 부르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기도 드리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서로 사랑해요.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말씀 들으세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친구들 안녕하세요. 말씀 암송 시간이에요. 12월은 예수님의 생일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이 시간 함께 말씀 암송 해볼까요? Music cue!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동방 박사들이 엎드려 경배했어요. 마태복음 2장 11절 말씀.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2장 11절 말씀. 두리번 두리번, 아하 아하. 반짝반짝 별들이 빛나는 밤하늘을 보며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동방박사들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깜깜한 밤하늘에 번쩍번쩍 유난히 밝고 빛나는 별이 떴어요. 저 별을 좀 보세요. 저 왕은 왕이 태어나신 것을 알려주는 별이에요. 동방박사들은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그럼 우리 왕을 만나러 가요. 동방박사들은 왕에게 드릴 황금과 유향 그리고 몰약을 준비해서 길을 떠났어요. 동방박사들은 낙타를 타고 왕의 궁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찾아갔어요. 예루살렘에 도착한 동방박사들은 사람들에게 물어보았어요. 우리는 동쪽에서 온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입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아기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경배하러 왔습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은 동방박사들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불구락불구락, 씩씩. 헤롯 왕은 새로운 왕이 태어난다는 말을 듣고 매우 화가 났어요. 헤롯 왕은 대제사장과 서기관을 불러서 물었어요. 왕이 어디서 태어난다고 했는지 찾아보거라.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대답했어요. 유대 마을 중 가장 작은 마을인 베들레헴입니다. 우리를 다스릴 분을 보내주실 거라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약속해 주셨습니다. 헤롯 왕은 동방박사들을 조용히 불렀어요. 너희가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아기를 찾느냐? 동방박사들이 대답했어요. 네, 저희는 왕이 태어나신 것을 알리는 큰 별을 보고 왕에게 경배하기 위해 왔습니다. 헤롯 왕은 별이 나타난 때가 언제였는지 동방박사들에게 자세히 물어보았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베들레헴으로 가거라. 그리고 그곳에서 아기를 찾게 되면 나에게도 알려주거라. 나도 가서 왕에게 경배할 것이다. 네, 알겠습니다. 동방박사들은 베들레헴을 향해 다시 길을 떠났어요. 하늘에 밝고 빛나는 별이 다시 보였어요. 동방박사들은 그 별을 따라갔어요. 어? 저기 좀 봐요. 별이 멈추었어요. 밝고 빛나는 별이 멈춘 곳에 마구간이 있었어요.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가 여기 있나 봐요. 어서 만나러 가요. 두근두근 콩닥콩닥. 동방박사들은 기뻐하며 마구간으로 들어갔어요. 새근새근 아기 예수님이 구유에 누워 자고 있었어요. 요셉과 마리아도 함께 있었어요. 우리는 별을 연구하는 동방박사들입니다. 태어나신 왕에게 경배하며 이 선물을 드립니다. 동방박사들은 아기의 예수님에게 엎드려 절하고 황금과 유향 그리고 몰약을 선물로 드렸어요. 동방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을 기뻐했어요. 우리도 아기 예수님이 탄생한 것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래서 이번 주 실전 과제는 우리 동방박사들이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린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에게 어떤 선물을 드릴 수 있을지 부모님과 함께 이야기해보기예요. 여러분들이 가진 것 중에 혹은 드리고 싶은 것 중에 우리 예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을지 한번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전사님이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는 동방박사님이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기뻐하며 경배하고 또 자신이 가진 것을 아낌없이 드리는 것을 오늘 듣고 배웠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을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며 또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으로 경배하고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광고입니다. 유치부 예배는 계속해서 영상으로 드리고 있어요. 코로나19로 인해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해요. 바른 자세와 또 바른 몸가짐, 마음가짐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유치부 모든 친구들이에요. 이제 2020년이 10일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7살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이 이제 이번 주 말고 다음 주 한 주밖에 남지 않아서 전도사님이 많이 서운해요. 다음 주에는 수료증과 졸업 선물에 대한 광고가 나갈 거니까 잘 들어주길 바래요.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12월 25일은 성탄절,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을 축하하고 기뻐하는 날이에요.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이 오심을 기뻐하고 주변에도 같이 전하는 우리 유치부 모든 친구 바래요. 성탄절 선물이 준비되어 있어요. 각 반의 선생님이나 전도사님을 찾아오시면 됩니다. 자, 부모님들 주목. 예배가 끝난 후에 아이를 품에 안고 이렇게 말해주세요. 자, 사랑하는 땡땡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경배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로 자라렴. 모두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전사님도 같이 기도. 이번 주 공과 준비물은 공과책과 풀, 색연필, 그리고 스티커예요. 준비하신 후에 공과 영상도 함께 시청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2020년 마지막 주일까지 예배 잘 드리는 거예요. 알았죠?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